시작합니다. 1번 문제, 불러놓기를 3원이요, 6원이요, 7원이요, 9원이요, 8원이면 2번 문제, 불러놓기를 20원이요, 10원이요, 50원이요, 30원이요, 40원이면 3번 문제, 불러놓기를 9원이요, 5원이요, 7원이요, 1원이요, 6원이면 4번 문제, 불러놓기를 80원이요, 20원이요, 70원이요, 50원이요, 40원이면 5번 문제, 불러놓기를 1원이요, 6원이요 7원이요, 2원이요, 5원이면. 6번 문제, 불러놓기를, 50원이요, 10원이요, 80원이요, 40원이요, 30원이면. 7번 문제, 불러놓기를, 4원이요, 3원이요, 7원이요, 8원이요, 2원이면, 8번 문제, 불러놓기를 90원이요, 50원이요, 60원이요, 40원이요, 30원이면 9번 문제, 불러놓기를 6원이요, 8원이요, 9원이요, 4원이요, 7원이면 10번 문제, 불러놓기를 20원이요, 70원이요, 30원이요, 50원이요, 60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